대한민국의 정치 상황 속에서 이재명과 김현지 두 사람이 주역이에요. 남녀 뭐 공동 주연처럼 되어 있는데, 엊그제 그 제주도 4.3 사건 관계에 대해서 고약한 발언을 했단 말이에요. 제가 그건 비판한 것을 여러분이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이제 김현지 씨가 북한 출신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는 초등학교 어디서 났고 어디서 태어났고 아버지 어머니가 누구냐는 걸 알면 해결되죠. 그리고 이제 그것이 해결이 되면 그가 뭐 좌익 이론을 갖든 뭐 우파 이론을 갖든 간에 그것은 일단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출생했다는 건 확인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이 확인되지 않는 한 아직도 어디 저 북한 어디서 나와서 중국으로 돌아서 전라도 땅으로 들어와 가지고 거기서 좀 준비를 하다가 성남으로 들어왔다 하는 의혹을 벗어나기가 어렵다. 앞으로 뭐 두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문제는 뭐 요새 보니까 김현지 씨의 뭐 세도가 당당해. 이 보통 세도가 아니에요. 뭐 무슨 뭐 변호사도 김현지 말 한마디 보고 그냥 변호사에게 사임해버리고, <laughs> 그리고 그래도 뭐 몇 선 하는 국회의원한테도 아유 이제 그만하세요 하고 그냥 <laughs> 퉁명스럽게 얘기해버린 정도로 돈도 만지는 게 200억, 300억 정도 오니까 상당한 규모의 권력의 실세를 가지고 있었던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문제는 김현지 씨나 이재명 본인이 그 문제에 대해서 확실히 밝히는 것이 필요하다. 그것이 아닌 없는 한 계속 이런 문제가 생길 것이다. 그리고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